사실은 우리 그 선생님 저 메들리 있잖아요. 사랑아 가자 내 비 내리는 호남선 그 메들리 있잖아요. 그거를 연습을 했어요. 근데 저는 언니하고 좀 다르게 언니는 사랑아 가자 내 사랑아 가자 이래 하잖아요. 저는 사랑아 가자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연습을 했는데 영도 별로라네. <laughs> 아휴, 이게 안 되니까 뭐 음악이 끝나면 겁나 죽겠어. <laughs> 뭐 말을 해야 되는데 말도 못하고. 잠깐만요. 돈 정리 좀 할게요. 더파크 하나 계약해도 되겠구만. 뭐 5억밖에 안 한대요. 여기 한번 <laughs> 아이고 그만. 예? 광대요? 아유, 광대. 오케이. 네? 신미아리 곡이요? 오라버니 그럼 나 여기서 목 뒤실 그럼 책임지실라요? 책임진다. 뭐 흔히 우리 언니 말 따라 고장나게구만 <laughs> 책임을 진다. 아직 나 젊어요. 시집도 한 번도 안 갔어요. <laughs> 새끼도 한 번도 안 갔구만. 동거만 세 번 해봤네. <laughs> 일단은 광대하고 신미아리요. 신미아리. 괜찮아요. 뭐 뒤지면 되지 뭐. <laughs> 자, 뮤직 광대 큐. 남들이야 즐거워서 껄껄 웃지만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만 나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분단장하고. 얼쑤.
아, 몸짓으로 웃음을 주며 근심 많은 사람에게 용기를 주며 외로움도 슬픔도 모두 잊은 채 둥기다 둥기둥기다 내 팔자여 오늘도 춤을 춘다 둥지둥지 두둥실 거리쳐 내 거리쳐 네가. 예? 아, 오빠는 암만 그래도 내 스타일 아니에요. <laughs> 아, 절대적으로 내 스타일은 아니네. 아, 조도 싫어? 뭔 말이요? <laughs> 나 지금 막 차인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신미아리 고개. 아이고. 오빠 책임지시오. 이 노래 이게 쉬운 줄 안가 봐. 아 진짜. 그저께 신미아리 고개 갖고 언니가 여기다 파스 붙여주고 그랬구만. 잘 보시오. 파스.
음악 한번 큐 한 번만 해주시죠. 음악! 아, 못해도 사람은 한 500명이 있겠구만은 참말로 진짜. 여기 음악! 음악! 좀 소 방구 소리만도 못하네. 여기는 좀 잘해봐요. 어? 이쪽 음악. 예, 이제 사람이 생각이 바뀌어, 인격이 바뀌어, 인격이 바뀌어, 습관이 바뀌어, 습관이 바뀌어, 인생이 바뀐다 했어요. 누구는 이렇게 하고 누구 이렇게 하고. 잘 봐보죠. 음악. 속이 시원하네, 속이 시원해. 자, 음악. 왜 이제 좀, 아, 여기는 이렇게 해줘서 그렇다고. 알았어. 그러면 음악! 욕먹은 게 조금 낫네. <laughs> 나 좀 많이 들었죠? 우리 단장님한테 배웠어요. 나날이 발전되는 것 같아. 그러면 <clears throat> 아유, 먹고 얘기하지. <laughs> 그래서 그 음악 한번 큐 한 번만 다 해주시죠. 음악! 갑시다. 가만 있어봐. 이렇게 가지? 아니다, 이렇게 가지. 그래? 그만. 음악 큐. 미하리 눈물 고 여기가 앞이지. 님이 넘던 이별 고개 더 파클럽 화이팅! 갑시다! 아쉬워서 내 미아리고 울매불모했어 지난 때문이야. 어차피 헤어진 거다 것은 시대가 시대인 만큼 소스런 이별이 싫어. 당당하게 촌스럽게 보내는 거야. 이 어린 눈물 고개 님이 넘던 이별 고개 떠나겠다니 떠나겠다니 이 모습 18세기야. 나도 더 이상 후회는 없어. 다시는 연락하지 마. 가자.
시대가 시대는 내일이라면 그대가 시대인 만큼 진지한 이별은 싫어. 간단하게 촌스럽게 보내는 거야. 눈물도 없던 이별 고백. 떠나겠다는 떠나겠다는 이 모습 수세적이야. 나도 더 이상 후회는 없어. 다시는 연락하지 마. 나도 더 이상 후회는 없어. 다시는 연락하지 마.
뭐라는 거예요 지금? 아이씨. 저 나 돈 벌기는 여야 우리 아닌데 이건 아닌 것 같네. <laughs> 나 진짜 대파스 값도 안 나오고 진짜. 아, 웃겨. 아, 목이야. 아이고 우리 엄마, 아이고 파만 하나 있어서 다 보태지 또 이런 걸 주고 그래. 아, 고맙습니다. 내가 우리 언니보다 낫죠? 그냥 이럴 때는 응 해줘. 네가 뭐, 아, 내가 잘해서 그런 거 알겠어? <laughs> 에? 아, 이제 뭔가 궁금하지라. 뭘 좀 했으면 좋겠지라. 빙고. 이제 여덟 알씩 잡수면 돼. 하나에 3,000원, 두 개 5,000원, 네 개에 10,000원. 저 열심히 했잖아요. <laughs> 와, 엄마 이 표정들 진짜. <laughs> 여 드실 분만 박수 한번 주세요. 엄마 이것도 다 산다네. 빨리빨리 빨리 먹어야 되겠네. 그래서 드릴까요? 네 개에 10,000원. 아, 눈물 나와. 감사합니다. 네 개. 엄마 잔돈이 없어. 또 잔돈까지 또 같이 해줘. 네 개. 네 개. 네 개. 오. 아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두 개.
다 모르는 사람들이 다 참.
세상 만사 돌고 도는 세상, 세월도 가고 인생도 돌아가네. 이래도 한 세상. 혹시 그 엄마 나 주려고 이렇게 들고 있는 거야? 들고 있어? 언니 말이야, 선글라스 나 주려고? 아, 갈게, 갈게, 갈게. 인생사 아직도 미련 내가 눈을 쬐깐해도 잘 보이네. 인생을 소품처럼 즐겁게 살다 왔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게 우리의 뭔 말인지 모르겠네. 네, 흔드시면 돼요. 아이고, 갈게, 갈게, 갈게. 인생은 노래를 왜 불러? 어디 있더라? 고맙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이래도 한 세상 저래도 한 세상, 지난 세월 후회한들 무엇하나. 세상사 인생사 아직도 미련이 남아있다면 한 발 가는 인생, 인생은 소품처럼 즐겁게 살다 왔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게 우리의 인생. 한 발 가는 인생, 인생을 소품처럼 즐겁게 살다 왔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게 우리의 인생. 돌아가는 게 우리의 인생. 하나, 둘, 셋, 넷, 차.